사람 발견. 해안가 쪽으로 오고 있었거든요. 이건 아싸리 부트캠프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. 다 벡터이기 때문에 밖에 있어봤자 좋을 게 없어. 이 자기장에 top 10이면 되게 많이 살아남은 거거든요. 아마 웬만한 집에 다 있을 거야. 이창 쪽에 있을 것 같은데? 일단 저쪽 하나. 교전 중이니까 둘이겠죠? 하나 올라가는 거 보였고요. 오, 얘가 길리였구나. 아까 전에 보니까 킬 로그가 좀 뜨긴 하던데 제가 그 AKM을 잡아줘야 하거든요. AKM 잡힌 거 아니에요? 다른 애예요. 여기 클리어인가? 그럼 나이스인데?
Nope.
바로 앞에 하나 있었네요. 얘 아니에요. AKM 맞나? 아니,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내려온다. 나무 뒤에 있고요. 죽었네요. 여기 하나. 하나, 둘. 아까 그 내가 잡은 게 AKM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? AKM 맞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거면. 그럼 아마 이쪽은 클리어일 거고 이쪽에 하나 있었고요. 아마 이창 쪽일 거예요. 이창 쪽에 진짜로 있었네. 이 정도면 없는 것 같아요. 공장 하나 발견. 이쪽 보고 있나?
뚝배기.
나이스. 나무 뒤에 하나 있고. 라스트 하나 여기. GG.